코털 정리기 인기 상품 추천. 제가 최근에 사용해본 파나소닉 코털 정리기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건전지로 작동하며 자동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만족스러웠답니다. 특히 방수 기능이 있어서 샤워 중에도 사용할 수 있고 세척도 간편하다는 점이 마음에 들었어요. 크기도 작고 가벼워서 여행 갈 때도 부담 없이 챙길 수 있답니다. 또한 dual edge blade 기술 덕분에 피부에 직접 닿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립감이 좋아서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. 전반적으로 파나소닉 코털 정리기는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여러 부위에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이에요. 위생적으로 관리하기에도 아주 좋으니 꼭 추천드리고 싶네요. 필립스 코털 제거기 엔티 삼천육백은 정말 편리한 제품입니다. 자동으로 작동하며 방수 기능이 있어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는 점이 마음에 듭니다. 스테인리스 재질이 안전 칼날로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게다가 에이에이 건전지 하나로 간편하게 작동하니 충전 걱정도 없답니다. 또한 귀털과 눈썹 정리까지 가능한 멀티 제품이라 여러 용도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사용 후 물로 세척할 수 있어 더욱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필립스라는 브랜드 신뢰성 덕분에 선택하기도 쉬웠습니다. 코털 관리가 이렇게 간편해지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네요. 홈플래닛 미니 코털 정리기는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에요. 이천이십이 년에 출시된 이 제품은 작고 가벼워서 휴대하기에도 좋답니다. 크기가 이십오 곱하기 백이십육 밀리미터의 무게는 겨우 사십이 그램이라서 가방에 쏙 들어가요. 특히 팔천 알피엠의 강력한 모터 덕분에 코털을 빠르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아치형 설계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다칠 걱정도 없답니다. 헤드 부분은 분리 가능하고 방수 기능이 있어 세척도 간편해요. 전원은 에이에이 배터리 하나로 약 삼십칠 개월 사용 가능하니 경제적이기도 하죠. 디자인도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서 보기에도 좋고 저소음 모터라 새벽이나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이런 기능들 덕분에 외출 전 깔끔한 외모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가성비 좋은 코털 정리기를 찾으신다면 홈플래닛 미니 코털 정리기를 추천합니다.